먼저 연예 뉴스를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인사드립니다. 이곳은 스타들의 일상과 연예계의 흥미로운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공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최근 온라인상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주제입니다. 바로 트로트 가수 손빈아 씨의 꿈같은 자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손빈아 씨는 특유의 감미롭고 따뜻한 음색, 진심이 느껴지는 무대 매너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잘 살리면서도 시대의 흐름에 맞는 감성을 더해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방송과 SNS를 통해 보여주는 소탈하고 인간적인 모습 또한 그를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랜 시간 동안 묵묵히 음악 활동을 이어오며 대중의 신뢰를 쌓아온 손빈아 씨. 그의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만든 것은 그의 음악도 인기도 아닌 바로 그가 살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최근 손빈아 씨의 자택이 공개되자마자 그 화려함과 놀라운 가치를 접한 네티즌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렇다면 손빈아 씨는 과연 어떤 집에서 살고 있을까요? 그의 집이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과 감탄을 동시에 안긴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집의 실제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자세히 알아보시죠. 최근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손빈아 씨가 거주 중인 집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부유한 지역 중 한 곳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로 청담동이나 강남처럼 유명 연예인과 기업가, 상류층 인사들이 많이 거주하는 프라이빗하고 보안이 철저한 지역입니다. 또는 서울 외곽의 조용하고 자연과 가까운 고급 주택지에 자리하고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며, 이는 외부의 시선을 피하면서도 예술 활동에 집중하려는 그의 삶의 방식과도 잘 어울립니다. 집의 규모 또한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여러 보도에 따르면 그 면적은 수백 제곱미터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특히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서 매우 높은 가치를 지닌 부동산으로 평가됩니다. 이 집은 일반적인 고급 아파트가 아니라 독립된 단독주택 혹은 다층 구조의 고급 빌라로 보이며 세련된 설계와 넓은 공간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부 공개된 사진에 따르면 내부에 전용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며, 이는 초고가 주택에서만 볼 수 있는 고급 사양입니다. 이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손빈아 씨의 라이프 스타일과 미적 감각을 그대로 반영하는 공간입니다. 조용하면서도 편리하고 고급스럽지만 과시하지 않는 그의 성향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그의 집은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으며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손빈아 씨의 집이 더욱 큰 주목을 받는 이유 중 하나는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 인테리어 역시 뛰어난 감각과 정성이 엿보인다는 점입니다. 내부는 전반적으로 세련된 현대식 스타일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살려 바쁜 활동 후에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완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넓고 탁 트인 구조로 자연 채광이 풍부하게 들어오며 벽면에는 미니멀한 예술 작품과 고급 가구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 마치 갤러리를 연상케 하는 고급스러움을 자아냅니다. 주방 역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으며 최신식 조리기구와 대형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어 가족이나 지인들과의 따뜻한 식사 시간을 보내기에 완벽한 공간입니다. 특히 손빈아 씨는 평소 요리에 관심이 많다고 알려져 있는 만큼 주방 공간에도 남다른 애정을 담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음악 작업을 위한 개인 스튜디오, 휴식을 위한 작은 홈카페 공간, 그리고 운동을 즐길 수 있는 개인 피트니스룸까지 갖추고 있어 단순한 주거지를 넘어 자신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는 맞춤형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부 보도에 따르면 실내 곳곳에는 방음 처리가 되어 있어 음악 활동을 위한 환경도 완벽히 갖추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섬세한 인테리어는 손빈아 씨의 예술가적 감성과 동시에 실용적인 삶의 방식을 잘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연예인이 살고 싶은 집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SNS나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집을 보고 이게 바로 성공의 아이콘이다. 세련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가 너무 부럽다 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집이 공개되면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부분 중 하나는 바로 그 가치를 짐작케 하는 가격입니다. 정확한 거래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부동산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해당 지역과 건물의 규모, 내부 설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최소 수십억 원에서 많게는 100억 원대에 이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고급 주택이 아니라 연예인 중에서도 상위권 수입을 자랑하는 일부 스타들만이 소유할 수 있는 초고가 주택으로 평가됩니다. 네티즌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손빈아 씨의 집이 처음 공개되었을 당시 주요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이 정도면 대기업 회장님 뺨치네, 집이 아니라 성이다. 이래서 트로트 가수도 대세가 되면 엄청났구나 등 놀라움과 감탄이 뒤섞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손빈아 씨가 오랜 시간 동안 무대 위에서 땀 흘리며 쌓아온 성과를 생각하며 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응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일부에서는 조용하고 소탈한 이미지와는 다르다는 의견도 나왔으나 대다수는 그만큼 열심히 일하고 쌓은 결과라면 충분히 누릴 자격이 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손빈아 씨는 화려한 외모나 사치스러운 생활을 과시하기보다는 진정성 있는 음악과 겸손한 태도로 대중에게 다가가는 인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의 고급 주택 역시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노력이 담긴 상징으로 받아들여지는 분위기입니다.
결국 이 집은 단순한 부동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손빈아 씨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이어나갈 그의 음악 여정을 상징하는 공간이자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동기를 주는 하나의 이야기로 남게 될 것입니다. 손빈아 씨의 자택은 단순히 화려한 인테리어와 고급 시설을 갖춘 공간을 넘어 그의 삶과 가치관, 그리고 음악에 대한 철학이 고스란히 담긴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집은 곧 그 사람이 누구인지 보여주는 거울이라고들 하죠. 조용하고 절제된 삶 속에서 자신만의 예술을 갈고 닦아온 손빈아 씨의 모습이 이 집 곳곳에서 그대로 느껴집니다. 우리는 종종 스타의 성공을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물, 무대, 방송, 수입, 명성으로만 판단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번 손빈아 씨의 집을 통해 다시금 느낄 수 있는 것은 그 모든 것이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크고 화려한 집의 이면에는 오랜 시간 동안 묵묵히 음악을 사랑하고 때로는 좌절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으며 대중과 진정성 있게 소통하려는 한 예술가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집은 단지 성공을 상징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새로운 음악을 위한 아이디어가 자라나는 창조의 공간이며 때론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소중한 안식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결국 손빈아 씨가 어떤 사람인지를 조용히 말해주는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집을 보며 부럽다, 나도 저런 삶을 살고 싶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어떤 마음가짐과 태도로 이 자리까지 왔는지를 되새겨보는 일일 것입니다. 결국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작고 소박할지라도 매일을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언젠가는 자신만의 공간, 자신만의 꿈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요. 이제 우리는 단지 한 채의 고급 주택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삶의 깊이와 진정성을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손빈아 씨의 다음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고 그의 음악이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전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손빈아 씨의 이야기처럼 꾸준한 노력과 진심은 결국 빛을 발하는 법이죠. 앞으로도 연예 뉴스에서는 여러분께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스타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